하셔야 되는 분들 많은데 오늘은 노래를 대곡 부르면 뭐해? 그냥 그거보다 이거 사진 찍게 해드리는 게 훨씬 더 나한테 좋은.
근데 우리 규현 씨는 저 초상권이 있죠?
없습니다.
아, 그럼 다 없어요 지금.
예, 그래서 뭐 이건 사진은 그냥 그렇게 우리끼리 그냥 조용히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입사원분들 제가 소개를 좀 해 올릴게요. 먼저 아주 밑에부터 최신입사원부터 거꾸로 올라가겠습니다. 매년 1월 6일이 되면 우리 고 김광석 선배님 기일에 많은 젊은이들이 모여서 김광석 노래 부르기라는 경연대회를 가집니다. 올해 그 경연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분이에요. 우리 오늘 공연팀의 홍일점이셨는데
정리현 씨.
정미연 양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올해 슈퍼스타 K를 통해서 또 여러분들께 선을 배웠고 이번 올해부터 저희 공연 함께하고 있는 김필 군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사실 공연 함께하기가 굉장히 힘들었던 분인데 우리 박학기 선배님께서 회사의 사장님과 직접 대화를 나누시고 겨우 이 출연 섭외.
근데 또 사실 이분은 2년 전에 저 한동준 씨하고 저하고 라디오스타에 나갔을 때 우리 방송 중에 정말로 우리 공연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본인도 나오고 싶다 그래서 방송에서 제가 약속을 했었어요. 근데 보통 그러고 나면 이제 그만인데 회사도 회사지만 본인이 적극적으로 참여한다고 얘기를 해서 정말 제가
아, 예.
네, 정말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떻게 보면 신입사원은 아니고 신입은 아니잖아요.
경력사원이니까
경력사원 그렇죠.
경력직으로
워낙 좋은 회사에서 넘어오셔가지고 저희가 좀 부담스러워요.
경력 우대인가요?
예?
경력직 우대인가요?
완전 우대죠. 밖에서 있잖아.
아, 그렇군요.
그리고 저 이쪽 회사인 줄 알고 갔다가 아까 저 오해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바로 옆에 오늘 우리 공연에 젊은 팬이 많구나 해서 갔더니 줬더니 엑소 공연이고 옆에서 하더라고요.
제 팬이 많아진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네.
자, 규현군입니다. 그리고 뭐 데뷔 연도는
오른쪽부터요. 드럼의 조규원 군입니다. 일렉트릭 베이스 이필원 군입니다. 일렉트릭 기타 염규현 군입니다. 키보드의 정영아 양입니다. 트럼펫과 호흡을 담당하는 이동기 군입니다. 알토 색소폰 그리고 소프라노 색소폰 담당하는 이성범 군입니다.
바이올리니스트 강혜인 양입니다. 첼리스트 민영애 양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들으실 모든 노래들 편곡, 그리고 정말 연습 때 각종 굳은 일 혼자서 다 맡아주는 밴드 마스터죠. 피아노 권호준 선생입니다.